오늘 본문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계시록 14장 13절의 말씀입니다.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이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아멘. 미국 교회 성도님들의 연령층을 보면 대개 60세 이상이 80%입니다. 각 교회가 노령화에 접어드는 지도 이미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몇몇 교회를 제외하고는 교회에서 젊은이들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담임 목사님들이 교회 부흥과 성도님들의 영적 성숙에는 별 관심이 없고 기존 성도 관리하는 일에만 신경을 쓰고 있는 실정입니다. 성도님들 역시 과거에 화려했던 믿음 생활만 기억할 뿐 더 발전된 영적 성숙은 바라지도 않습니다. 예배 출석교인 역시 다 노령에 속해 10년에서 15년 안에 죽을 텐데 하며 그냥 그냥 예배만 빠지지 않고 나오면 되지 않느냐고 합니다. 그러니까 주일날 예배에 참여할 수 있는 것만으로 만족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60년대에서 80년대 한국 교회의 부흥의 불길과 그 뜨거웠던 열기는 이제 어디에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이러한 환경은 더 심화될 것 같아 매우 안타깝습니다. 일반적으로 죽음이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탄생은 순서에 의해 정해져 있지만 죽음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주위에 계신 분들이 가까이 지내던 분이 죽었다는 사망 소식을 전해옵니다.
소식을 전하는 사람의 얼굴을 보면 불안한 기색이 짙습니다. 왜 그러시냐고 물으면 나도 이제 떠날 때가 가까워온 것 같다고 합니다. 편안한 죽음을 맞이해야 할 텐데 요즘은 걱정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런 사람들을 만나면 누구나 죽음은 피할 수 없는 것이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죽을 사람은 저녁 잘 먹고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나지 않으면 된다고 우스갯소리를 합니다. 그렇게만 죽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며 허허허 웃습니다. 오늘 본문은 주 안에서 죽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주 안에서 죽을 수 있을까? 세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주 안에서 죽는 것과 주 밖에서 죽는 것이 있습니다. 먼저 죽음, 이 사망의 출처를 알고자 하면 로마서 5장 22절을 찾을 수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모든 사람이 죽는다는 것은 필연적인 사실이고 죽음의 원인은 죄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죄의 문제를 누가 해결해 주십니까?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당당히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1장 7절에 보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고 했습니다. 또 로마서 8장 1절에서 2절에 보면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느니라고 했습니다. 아멘입니까?
이 말씀들은 2000년 전 인카네이션, 다시 말하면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죽음과 부활의 사건을 통해 인류의 모든 죄를 한 번에 해결해 주신 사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할 일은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받아들이고 믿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산다는 것은 예수님을 믿고 그 말씀에 따라 사는 것입니다. 예수 밖에서 사는 사람은 예수를 거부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둘째는 예수 안에서 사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성도 각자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달란트가 있습니다. 이것은 재능이라고도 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무엇을 가장 잘할 수가 있는가? 그 잘하는 것을 하나님께 얼마나 되돌려 드리는가? 이러한 것은 예수 안에서 죽지 않고 살아있을 때 드릴 수 있는 것들입니다. 봉사, 전도, 물질, 주를 위한 수고, 주를 위한 핍박받는 일 등 다양할 수 있습니다. 당신에게 죽음이 언제 찾아올지 누구도 그 시와 장소는 알 수 없습니다. 이 땅에서 얻은 것 아무리 많다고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자랑하거나 교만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죽음과 함께 다 두고 떠나게 됩니다. 전도서 5장 15절에는 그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은즉 그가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것도 자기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이 말이 맞지 않습니까? 공수래 공수거라는 말이죠. 그러므로 좀 늦은 감이 있지만 오늘도 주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한 말씀대로 살아봅시다. 본문에서도 말했듯이 믿음 생활은 인내가 없으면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날 기분에 따라 교회에 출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교회에 꾸준히 출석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가 여러분들은 한 번쯤 경험했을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열심히 교회를 출석하여 미움, 시기, 질투가 있는 곳에 사랑을, 아픔이 있는 곳에 위로를, 재물이 없는 곳에 나눔을 통해서 갖고 있는 달란트를 다 사용하시고 주님 품에 안깁시다. 시간이 얼마 남아있지 않습니다. 내일의 시간은 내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침대에 누워있는 나에게 일어나라 하시며 생명을 허락해 주셔야 눈을 뜰 수 있습니다. 믿음 좋은 어떤 권사님은 자꾸 내 주위에 있던 분들이 한 분씩 한 분씩 떠나고 있습니다. 마음이 안 좋아요. 자신의 전화기를 주시며 죽은 사람 전화번호를 지워달라고 합니다. 살다가 떠나면 잊혀져야 하는 것이 당연한 이치인데도 남아있는 자는 먼저 떠난 자를 못내 섭섭해합니다. 우리도 떠나기 전에 한 번이라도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켜 드립시다. 셋째는 주 안에서 죽은 자의 복이 있습니다. 이 복은 주와 함께 영원히 사는 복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8절에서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계시록 21장 3절 4절에는 천국의 그림이 구체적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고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리라. 아멘. 이뿐만 아니라 예수 안에서 살았던 사람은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리라고 요한일서 2장 17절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예수를 믿었는가? 그렇다면 어떻게 살았는가? 살아생전 어떤 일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는가? 정말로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살아왔는가?
모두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때는 동영상의 기록물이 돌아가듯 모두가 다 선명하게 나타날 텐데, 여러분, 얼마 남지 않은 인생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한 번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죽음 이후 마지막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0절에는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벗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고 합니다. 한번 태어나 살다가 죽을 인생 모두 주 안에서 삽시다. 그리고 말씀대로 따라 살다 보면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도 알게 됩니다. 이 땅은 영원한 곳이 아닙니다. 멀지 않아 저 천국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살 수 있다면 그보다 더 큰 복은 없을 것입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모두 예수 안에서 사는 복받은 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